아, 너무 피곤해.
진짜 고생했다, 진짜.
아, 싫어.
Hi. 밥 먹으러 갑시다. 어우, 햇빛. 어우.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하고 싶었어. 아무리 달려봐도. 아, 스시 개맛있겠다.
내 손을 붙잡고. 아, 따사로워. <laughs> 따사롭다.
아, 따사로워.
볕이 참 뜨겁네.
와, 불백, 와. 곱창? 곱창도 맛있겠는데?
막 역전. 세 번째네. 그래서 야간 근무 뛴 거야. 선생님들이 따로 있으니까 시설 그 사택 옆에 여자들 방 있지. 거긴 여자애들 생활하니까.
스마일.
아까 한곡 성공해봐. 아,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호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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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야디야.
됐나? 더
하. 잘 되는데.
내 시간이 2시간만 같은.
예! 박예리나와의 2일차. 응.
재즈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소연 씨?
재즈요? 아, 재즈는 말이죠.
재즈는 말이죠. 쌉타뚜리루라 두리루리루비두비두비두비두비두비두바 이거예요.
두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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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아, 힘들어. 아니, 비 미쳤네? 아니, 너무 많이 오는 거 아니야?
그만!
네. 비가 좀 그치네. 취소. 방금 했던 말 취소. 와인 진짜 많다.
안 갖고 왔다.
우리 일단 치즈가 좀 필요하긴 하겠지?
이런 거?
아, 요렇게 위에 뭐 좀 얹혀져 있는 거? 어, 괜찮은데? 그럼 이거 하나씩 할까?
그랬어?
어, 좋아. 아, <laughs> 맞아, 맞아. 고독 빠져, 버려. 이거 하나 할까?
하얀이 있는 곳에 그거 있을라나?
뭐?
꿀.
꿀?
브리치즈 꿀이랑 먹으면 맛있잖아.
맞아.
아, 어차피 마페보에서
이거 미니 토스트. 그냥 치즈 바.
아, 담아, 담아.
어, 야, 담아, 담아.
담아. 고민하지 말고 잡아요.
프로틴 초콜릿. 야, 근데 이거 진짜 사고 싶게 생겼다. 이거.
그래?
치즈 플레이트.
아니, 곤장?
예?
곤장, 곤장.
받는데요. 으.
<laughs> 두 대요. 야, 야, 켄달 잭슨 샤도네이 딱 이만한 크기로 나와 있는 거 진짜 너무 좋다.
뭐 1억짜리 살 수 있어. 대박. 죽기 전에 이런 거 먹어봐야지.
아, 와.
바꾸고 있지?
야.
신기하지?
심장 떨려. 떨려요.
아무것도 만지지 말면서.
야, 이거 왜 이렇게 커?
66만 원이래.
대박. 와.
<laughs> 무슨 외국 클럽에서 약간 샴페인 샤워할 때 이건 뭐야?
아, 어.
막 무슨 그 뭐지?
우와.
얘네 로 나왔다 그랬거든?
오.
그런 게 없으시네, 역시. 박식한 이하야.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laughs>
이거 그거잖아.
어?
엄청 자주 마시던 거.
맞아. 뻑사.
멀리드?
19 Crimes 있다.
우와.
세요.
만이다 얘네.
아, 나 이거 화이트 진짜 마시고 싶다.
쇼비뇽 블랑? 아니 샤도네이?
샤도네. 진짜 맛있어, 이거. 살까? 응.
그 뭐야 편의점에 파는 거에 극상위 호환 버전.
어. 상위 호환.
편의점에 그 있지 항상.
인디커?
아, 인디카.
이네딧, 이네딧.
아, 이네디, 이네디.
이네디.
와, 오. 그러고 보니까 여긴 이네딧 없나?
맥주 저
이네딧 우리 하나씩 살까?
이네디 다음이었지.
인디고도 있었잖아.
그렇네. 아, 맥주인데 이렇게 나왔구나.
야, 맥주에 스프라이트를 조금 타 먹으면 샴페인 느낌이 나거든?
어.
우와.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칵테일로 먹는 거래.
어.
어?
나쁘지 않잖아.
어.
어, 나초도 있는데?
나초?
아, 맞춰도 좋지.
아보카도 있는 걸로 살까? 응.
나 샤퀴테리가 너무 먹고 싶어.
언제 이렇게 쌓였지? 사!
사!
근데 아까 뭐가 먹고 싶다 했다고?
샤퀴테리.
아.
왜 이러고 있는 거지? 가자.
어. <laughs> 서로 지갑 들고. <laughs> 네.
현금 못 이겨. 현금 못 이겨.
어디까지 오는 거야? 염색 멋있게 됐는데?
야, 왜 이렇게 옹졸하게. 옹졸.
네. 어서 오세요.
아, 비가 오나 보다. 근데 우리 때 짠? 야, 미안해.
감사합니다.
이거 원래 통으로 돼 있는 거 있잖아.
네. 아, 이렇게 종이로 싸져 있던 거예요?
네,
그게 지금 안 들어오는 거예요.
아, 진짜요? 아, 어쩔 수 없지 뭐.
뭐라도 사야지.
우리 와인 4병이야?
나도 비싼 거 하나 샀는데. 당장 계산하라고.
걍승투리?
응, 걍승투리. 구독은 안 할게. 좋아요는 눌러주고. 새끼젓가락이 안 잡히냐?
출발!
1km 앞 천호대교 방면 오른쪽 강변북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진짜 많아. 이거 오늘 다 먹을 거. 저기 또 있네. 스파클링?
응. 젖은 거 봐, 라벨. 일단 퍼포먼스 해줄게. 너무 먹고 싶었어, 진심.
진짜.
작년 거여서 맛이 조금 달라.
응. 음.
응, 숙성된.
어, 너 안 나오는데? 아니야, 다시 해줘.
야, 니 찍는 줄 알았냐?
다시 해줘.
야, 쟤 찍는 줄 알았네.
다시.
오.
오. 이거 스파클링.
모든 것이 궁금한 나연이.
오! 어, 뭐야?
왔어, 자기야.
야!
하이가.
따라다란딴.
휴지랑 물티슈는 있고, 어, 그럼 된 거 같은데? 뭐, LP? 막 이래.
짜란 짜란 짜짜짜짠.
바게티.
농심? 이거 숙성 이거 작년 거.
오.
진짜 맛있다.
아우, 너무 맛있다.
향 뭐야?
응.
맛있어. 미쳤다.
좋은데?
생굴이랑.
어, 좋은데?
아, 응.
와, 우리 그 와인 샵에 가서 다 산 거야 이거.
그냥 너무 먹을 수 있겠네. 아니, 진짜 대박이야.
냉장고에 넣어놔라.
지금 줄게. 지금? 이게 독립이 이렇게 행복한 건 줄 알았으면 내가 진즉에.
이게
네, 기포 때문에 이렇게 섞여. 지금 이게 기포.
와, 대박이다.
기계가
야, 건축적이다 이거.
어. 건축적. 맞아.
건축적이야.
맞아, 맞아. 건축적이야.
어머 어머 어머. 설계가 다 되어 있네 이거.
응.
아, 딱 좋다. 나 어머님이 그 그냥 김치찌개랑 그냥 뭐 이거를 만드시는 분이 하는 음식점이 있거든?
계란 후라이.
근데 너 거기 가면 진짜 기절할 거야. 왜냐면 그게 약간
야, 진짜 대박이야.
예약제.
예약제 약간 이렇게 계속 나와.
여기가 단체 손님이 많고 그다음에 그 상견례 하러 많이 와.
알바하고 이거 받아온다 그래서.
상견례 하러.
맞아, 맞아. 딱 처음 스토리 올렸을 때 기억나. 이렇게 딱 이렇게 그냥 가만히 뒀는데 이게 꾸벅꾸벅 올라오면서 지가 알아서 섞여 그랬더라고. 야, 진짜 야 이거
이거 이제 그 외삼촌인가?
자.
그래서 못 만났잖아. 그래서 내가 얘 때문에 이거를 두 병인가 한 병 들고 왔는데 엄마가
그때 들고 왔었다며. 그래, 들고 왔다.
그래, 열었다. 근데 바로 바로 닫아, 바로 닫아. 됐다.
그렇지.
아, 근데 너무 확 됐다. 이번에도.
아니야, 방금 앞에서 진짜 예뻤어.
아, 잘 된 거야?
올라오면 다 듣는데.
우와. 하나, 둘, 셋.
둘, 셋, 란짠.
근데 요즘에는 그러다가 이제 점점 이제 입에 습관이 된 거지.
많이 하는 줄 알았는데?
근데
아니, 솔직히 필요 없는 것 같아. 할 필요는 없는데
응.
그치?
걸리는 게 애매하게 생겼네.
맞네. 아, 이게 눌러야 걸리네.
응, 어, 눌러야 걸리는데.
얘는 노을이고 쟤는 밤이네.
응.
어, 그러네.
세트도 없네. 그 막
이게 이게 제일 처음 먹었을 때.
어텀 어쩌고 가을? 이게 그거.
어차피 난 띵띵띵띵띵 영원한 건 절대 없어. 결국엔 너 혼자였지. 오케이, let's go. 이유도 없어.
얼마나 삐딱하게.
어.